안녕하세요. 우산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오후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이 컸습니다. 어, 이렇게 밭에서 키우시면 어, 성장 속도가 엄청 빨라요. 눈에 보일 정도로 이렇게 빨리 큽니다. 혹시나 저 집에서 베란다나 옥상에서 키우신 분들 이렇게 밭을, 미니 밭을 이렇게 만드셔 가지고 한번 키워 보십시오. 풀분에서 키우는 아이들보다는 어, 밭에서 <clears throat> 키우면 더 성장 속도가 빠를 거예요. 어, 그렇지 않고 어, 화분에, 이쁜 화분에 식재하셔 가지고 어, 나만의 힐링만 어, 이렇게 이쁜 아이들만 보고 이렇게 힐링하실 어, 것 같으면 그렇게 이쁘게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요. 어, 제같이 이렇게 번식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 이 아이를 빨리 키우고 싶다 하는 분들은 아, 풀분보다는 자, 이런 미니 밭을 한번 만드셔 가지고 한번 번식을 해서 한번 키워 보십시오. 크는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이 아이가 어, 뽀글이 자구인데요. 지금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로 커버렸어요. 이렇게 빨라요. 금방 빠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전에 영상에 한번 얘기한 적 있죠. 이 아이를 하나 만들기가 어, 칠 년이 걸렸지만 이 아이를 만듦으로써 또 이 아이가 나오고요. 또 요 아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개체수가. 그런데 또 이 아이들에서 또 개체수가 또 나오겠죠. 자, 이런 아이들처럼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금방 크게 됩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 아이 하나 만들 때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아져 버리면 또 이 아이들의 또 자구를 받게 되면 또 엄청나게 배로, 더 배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렇게 번식을 시키는 거죠. 자, 금이 어, 조금 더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잘 크기는 잘 크고 있습니다. 일단 잘 크고 있고요. 이쪽에 저번에 한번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제 밭에 지금 보관 중인 어, 아이들이 몇 아이가 있습니다. 자, 잘 크고 있어요. 서우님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 아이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지금 이 아이는 어 약간 철학기가 보이고요. 또 얼굴이 한 오두, 오두 군생 그때 변이로 해서 사셨는데 어, 많이 컸습니다. 밑에도 이렇게 나오고요. 자, 까치마리아가 밭에서 키우면 엄청 잘 커요. 자, 어, 이 아이도 제법 컸습니다. 제법 컸네요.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창원님들도 애들도 많이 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어, 구매하셔가지고 제 밭에 보관 중인, 보관 중인 아이들은 제가 한 번씩 영상 올릴 때마다 이렇게 잘 크고 있다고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냥 제 키우는 대로 키우고 있어요. 그냥. 지금 저도 유튜브를 찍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서 구독자님들께 판매도 하고요. 하지만 저 역시도 어 참다가 참다가 이렇게 한 번씩 지르고 합니다. 지름신이 와가지고요. 한 번씩 어 미치는 날이 있어요. 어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직도 어 제 눈에 이쁘면 또 어 충동 구매를 많이 하죠. 그러는 것 같아요. 워낙 이 다육이에 너무 심취하고 좋아하다 보니까 또 다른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런 아이들을 보게 되면 또 한 번씩 눈이 돕니다. 저 역시도 그래요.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많이 요즘 금값, 금값이 많이 이렇게 착해졌잖아요. 좋은 말로, 좋은 표현으로 많이 착해졌다고 지금 제가 많이 말을 순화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자, 그 비싼 가격에 어, 구매하신 자, 구독자님들은 실망감이 많이 크겠죠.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뭐 어쩌겠어요. 다육이는 다육이일 뿐입니다. 저도 그렇게 많이 내려놓으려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 <laughs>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또 구매를 합니다. 그렇죠? 어쩔 수가 없어요. 평생, 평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데 어떻게 합니까? 다육이가 너무 이쁜데 이게 어, 살아가면서, 사람 살아가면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뭐, 어, 제 동생을 비, 어, 비유를 하자면, 어, 예전에 약간 좀 우울증이 심해가지고 좀 안 좋은 생각까지 했, 했지만, 어, 이 다육이를 보면서 많이 큰 도움을 받았어요. 그리고 제 이제 제 형이 다육이를 하니까, 아, 놀러 왔다가 이렇게 너무 이뻐서 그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어, 다육이에 신경을 쓰고 이렇게 키우는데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아, 그게 치료가, 어, 돼가지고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이에요. 하나에 꽂히게 되면 그게 미치는 거죠. 그게 사람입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막둥아 미안해 얘기해서. <laughs> 자, 근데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소통, 소통이란 걸 좀 많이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다고 했잖아요. 물론 파는 것도 중요하죠. 중요한데 서로 공감하고 힘든 점도 좀, 어, 서로 많은 대화를 하면서 또 풀어나갈 수, 나갈 수도 있는 게 또 사람 사는 그, 어, 사람 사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쁘잖아요. 이런 아이들 보고 있으면 너무 이뻐요. 진짜 이쁩니다. 알록달록 이쁩니다. 이름 각자 개체마다 이름들이 다 있겠죠. 성격도 있고 기질도 있고 사람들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람들도 성격이 있고 기질도 있고 개성도 있고, 그렇죠. 다육이도 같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부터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 밭에 있는 이제 에보니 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수형이 약간 이렇게 한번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형을 삐딱하게 이렇게 크고 있는데 약간 변이에요. 이 아이가 전체적으로 금은 다 들었고요. 잎장이 어, 똥실똥실해요. 이게 수형 자체가 동글동글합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 이쪽으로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매하셔가지고 이 라인, 이 라인으로 한번 키워, 키우셔가지고 이 라인으로 커팅 하셔가지고 자리를 반듯하게 잡으셔가지고 식재하시고 또 복고리 받으시고. 근데 이런 에보니 중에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 예, 귀엽습니다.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오십육 번 에보니 금 삼만 원이에요. 그리고 오십칠 번 아이, 오십칠 번 아이는, 어, 경산 마리아 금입니다. 경산 마리아 금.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모주가 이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고 아주 엄청 크죠. 대형종으로 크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저렇게 크죠. 자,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삼만 원입니다. 오십칠 번 경산 마리아 금 삼만 원이요. 오십팔 번 아이도 에보니 금인데요. 엄청 금이 잘 들었습니다. 삼 반으로. 자, 엄청 이쁘죠. 이런 잎라인이 빨갛게 물이 들고요. 자, 전체적으로 금이 백금으로 이렇게 삼 반으로 다 들었습니다. 오십팔 번 에보니 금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팔 센티미터. 자, 이만 원입니다. 오십구 번 아이는, 어, 요즘, 어, 백 몰개인으로 유통이 되고 있더라고요. 몰개인입니다. 백 몰개인. 자, 이 아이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자, 이 아이가, 어, 저번 영상에 좀 많이 팔렸어요. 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오십구 번 백몰개인 금입니다. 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오십구 번. 어, 지금 보시는 아이는 스타보스 금, 어, 아주, 어, 국민이동에서 달달 붙여서 지금 입장이 엄청 단단해요. 입장이 단단합니다. 일반 스타보스보다, 스타보스 금보다 아주 입장이 튼튼합니다. 육십 번 아이 스타보스 금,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금이 전체적으로 다 들었어요. 다 들었고 지금 이렇게 물이 다 들었습니다. 입장 전체 빨갛게 지금 물이 들었어요. 탄 게 아니에요. 물든 겁니다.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스타보스는 원래 입장이 약간 다른 창보다 얇잖아요. 근데 밭에서 키우다 보니까 입장이 두, 어, 단단해요. 단단하고, 어, 제 물건을, 어, 다육이를 구매하신 구매자분들은, 어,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좀 단단합니다. 자, 육십 번 스타보스 금, 자, 구 센티미터 금 전체 다 들었죠? 진짜 이뻐요. 보십시오. 자, 삼만 원입니다.
자, 육십일 번 아이는요, 자, 나빌레라 금입니다. 나빌레라 금. 어, 좀 이 생소한, 어, 이 아이가 생소한, 어, 이름을 생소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더라고요. 자, 엄청 이쁘죠? 이 아이 육십일 번 아이 나빌레라 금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칠 센티미터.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예요. 자, 육십일 번 나빌레라 금. 자, 칠 센티미터 만 오천 원입니다. 진짜 착한 가격으로 제가 한번 올려봤습니다. 아, 이쁘죠? 육십일 번 나빌레라 금 칠 센티미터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육십이 번 이 아이는, 어, 에보니 황금입니다. 어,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지금 금이, 어, 황금이 금이 이렇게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구매하셔가지고 커팅 하셔도 충분한 아이입니다. 아, 커팅. 자, 잠시만요. 자, 이쪽, 이쪽 라인으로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커팅 하셔가지고, 어, 이 아이는 또 뿌리 내려서 식재하시고, 자, 이쪽 밑에 밑동 아이는 뽀글이 이쁘게 뽀글이 한번 받아보십시오. 자, 이 아이는 자, 잎꽂이도 잘 되고요. 자, 뽀글이 이쁘게 잘 나옵니다. 육십이 번. 자, 에보니 황금 십일 센티미터예요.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육십삼 번 아이. 자, 육십삼 번 아이는 키메라 금입니다. 진짜 이쁘죠? 색감이 진짜 이뻐요. 자, 이 아이 육십삼 번 아이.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 한번 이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육십삼 번 키메라금. 자, 이만 오천 원이에요. 아, 지금 보시는 육십사 번 아이는 플라멩고금입니다. 플라멩고금. 아, 예전에 몸값이 엄청 거했던 아이죠. 지금은 많이 착해졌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어, 엄청 커요. 중품 십이 센티미터. 자, 이 아이가 물이 들면요, 잎라인 전체가 빨갛게 물이 들면서, 어, 잎장은 노란 금에 진짜 이쁩니다. 자, 지금 층도 엄청 높아요. 좀 키워보셨다가 커팅 한번 해보시고 번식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많이 착해졌습니다. 제가 착한 가격에 한번 올려볼게요. 자, 육십사 번 플라멩고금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엄청 이쁘죠? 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이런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이뻐요. 색감이 진짜 예술입니다. 육십사 번 아이 플라멩고금 십이 센티미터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육십오 번 아이는요, 어, 이 아이는 블랑코 금입니다. 블랑코. 블랑코 금. 블랑코 금만의 이런 줄, 줄무늬가 자, 이렇게 뚜렷하게 나와 있고요. 자, 금이 아주 이쁘게 들었습니다. 약간 변이가 있죠. 자, 층도 높아요. 이 아이는 지금 커팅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꼬구리, 이 아이도 잎꽂이도 잘 되고요. 꼬구리도 잘 나옵니다. 이런 아이 지금 금값이 착한, 착할 때 착하게 한번 구매 한번 해보시고요. 한번 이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육십오 번 아이. 자, 블랑코 십일 센티미터나 되네요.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자, 삼만 원입니다. 블랑코, 블랑코 금. 자, 십일 센티미터예요. 육십오 번. 자, 삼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열 아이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착한 가격에 한번 올려봤는데요. 자, 보시고, 아이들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자, 문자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날씨, 그래도 오늘 날씨는 그렇게 덥진 않은 것 같아요. 이 경기도 날씨는요, 어제보단 조금 덜 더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자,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어, 건강이 최고니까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하루에 좀 조금씩, 어, 걸어 다니십시오. 걸어 다니시고, 자, 먹는 거. 자, 의식주가 최고죠. 먹는 게 최고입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보양식 많이 드시고요. 자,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설까치였고요. 자, 예, 구독과 좋아요, 자, 댓글, 자, 제, 어, 댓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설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